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제 씨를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무슨 뜻을 지녔는지를 들어라. 누구든지 하늘나라를 두고 하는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간다. 길가에 뿌린 씨는 그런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다. 또 돌짝밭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고 곧 기쁘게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 가지 못하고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진다. 또 가시덤불 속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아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린 씨는 말씀을 듣고서 깨닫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데 이 사람이야말로 열매를 맺되 100배 혹은 60배 혹은 30배의 결실을 낸다. 아멘. 네, 이제 앞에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나오고 또 뒤따라 왜 비유에 해설이 필요한지 그리고 누구에게 그 해설이 주어지는지에 대한 설명이 또 어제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18절에서 23절까지는 이 비유의 원래 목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해설을 해주시고 계신 것이죠. 그 내용을 우리가 다시 살펴보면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렸는데 더러는 길가에, 더러는 돌짝밭에, 더러는 가시떨기밭에 떨어져서 결실하지 못한다. 그러나 옥토밭에 떨어진 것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각각의 유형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 없는지, 우리의 마음밭이 어떠한지를 살펴볼 수 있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설교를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상태가 어느 것에 속해 있는지 파악하고 또 우리는 좋은 땅이 되도록 잘 가꾸자라는 그런 권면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의도는 우리 오늘 본문의 19절에서 그 방향과 어떠한 메시지인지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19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하늘나라를 두고 하는 말씀을 듣고도 라고 되어 있죠. 이 비유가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관련이 있고 또 이 비유가 복음의 전파 그리고 복음의 수용성에 관련된 말씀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내 마음의 상태, 그러니까 복음의 메시지가 선포될 때에 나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 듣는 자의 태도로서가 아니라 그 메시지가 전해졌을 때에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 라는 그런 관점에서 보는 것이 좀 더 타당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가 왔다, 내가 왔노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자주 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알아듣지도 못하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자를 위해서 자기가 왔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곧 다른 곳에 뿌려진 그 땅을 위해서 오셨다라는 사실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이 전해져도 그 진리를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또 이러한 일들은 구약의 선지자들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왔지만 듣는 백성이 없고 신약 시대에 이르러서도 이 사실이 변함이 없더라 하는 그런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 비유를 통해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시는 예수님, 씨를 끊임없이 뿌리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정말 밤낮 가리지 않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렇지만 소용이 없는 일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오히려 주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기까지 했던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에게 있어서 소망보다는 절망에 가까운 그런 메시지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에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우리의 결실이 있다. 이 말을 가지고 우리에게는 절망보다는 소망이 있다라는 그 핵심을 가지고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비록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우리 눈에 보기에는 버려지는 것이 많고 또 배척당하는 것 같아서 실패하고 패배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예수님은 이 말씀을 가지고 환대하는 그 소수의 사람들로 하여금 맺는 엄청난 결실이 있기 때문에 결코 쇠약해지지 않는다. 그 말씀이 더 강력하게 전해진다라는 그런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땅의 능력으로서가 아니라 씨앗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이 바로 이러하다라는 것입니다. 농부는 씨를 좋은 토양에다가만 씨를 뿌리지 않습니다. 골라서 좋은 땅에만 뿌리지 않습니다. 농부는 그냥 흙뿌립니다. 다른 나쁜 토양에 뿌려지는 것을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뿌리는 이 씨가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혹시 열매를 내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그런 걱정을 가지고 뿌리지 않습니다. 농부는 그저 씨를 뿌리는 데에 집중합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씨앗에는 반드시 열매를 맺는 능력이 있음을 알고 뿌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중심은 씨앗입니다. 바로 복음입니다. 내 마음을 옥토처럼 잘 가꾸어야 한다라는 그 결심은 무엇입니까? 내가 잘해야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나의 열심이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는 그렇게 잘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바꾸어 갈 수 있는 그런 강함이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물론 내 마음이 때로는 길가 같고 돌밭 같고 가시밭 같은 그런 마음의 상태에 놓여 있기도 합니다. 그 말씀이라는 그 씨앗이 좋은 땅이 아닌 다른 땅에 떨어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가진 능력, 그 진리가 가진 힘이 우리의 마음을 옥토로 바꾸시고 반드시 결실을 낼 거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꾸어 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바꾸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이 가진 힘입니다. 이것이 진리이고 이것이 복음이 되는 것이죠. 지난 토요일에 예수영접 모임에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2시간에 걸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지막에 영접 기도를 하는 그 과정에서 중단되었습니다. 메시지를 들어보니까 오히려 더 믿기가 어려워졌다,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모임을 마치고 또 뒷정리를 하는데 제 마음속에 참 아쉬움을 넘어서 안타까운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참 슬프기까지도 했습니다. 정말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이 정말 쉽지 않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절감했습니다. 그리고 터덜터덜 이렇게 내려오는데 또 비가 내리고 있고 또 주차장에서는 그 오셨던 분이 아이를 차에 태우고 가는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때 참 기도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번이 끝이 아니지요. 다음에 또 하나님이 준비해 두셨지요. 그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라는 기도가 되었습니다. 말씀의 씨앗은 계속해서 뿌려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가 차면 옥토에 뿌려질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을 되찾으시기 위해서 지금도 여러 환경과 시간과 그러한 찰나의 순간들을 만들어 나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시간 또 기회와 많은 순간들을 보내고서야 우리가 믿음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까? 범죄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님 말고는 아무리 좋은 것이 와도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어쩌다 들은 말씀이 너무 좋아서 그때 하나님이 너무 좋고 하나님의 나라가 좋다가도 세상에 어떤 것이 더 좋아 보이면 내가 그것을 버려두고 나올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믿다가 조금만 불편해지면 하나님을 버리기도 하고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도 지금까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시는 그 예수님이 나에게 있어서 정말로 세상에 가장 좋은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에 나의 마음이 바뀌게 되고 나의 존재가 바뀌게 되고 비로소 생명이 열매를 맺게 되는 그 변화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련해 두신 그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임할 때에 그 결실은 아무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100배, 60배, 최소한 30배의 결실을 맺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성도님들, 내 마음의 밭을 좋은 옥토로 바꾸어가는 그런 기도 필요합니다. 또 부드러운 마음 주시기를 날마다 갈망하는 그 기도 역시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기도는 말씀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까지 옥토로 기경해 주시고 또 뿌리를 내리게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더 필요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니라. 또 디모데 후서 3장 15절에서 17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구원은 내가 마음의 밭을 가꾸려 하는 그런 노력으로 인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힘으로, 나의 인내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말씀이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혹시 내가 아직까지 말씀 듣는 것이 꼭 다른 마음의 콩밭에 떨어지는 것을 느끼십니까? 그래도 꾸준히 계속해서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들음에서 우리는 믿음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이 우리의 마음을 서서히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혹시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이 계십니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에게는 나를 비롯해 내 가정의 부모와 자녀와 내 이웃에게 무엇입니까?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아들을 보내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님들, 때가 참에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때가 참에 문을 열어 더불어 먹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복음의 소식이 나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림으로 주어진 오늘을 하나님을 향한 기대로서 충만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광야와 같은 우리의 마음속에 물길을 내시고 꽃이 피어나는 그런 옥토로 하나님께서 바꾸어가 주시옵소서. 그 말씀에 힘이 있고 그 말씀이 진리가 되며 그것을 복음으로 믿는, 복음으로 받아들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 은혜샘물교회가 복음의 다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징검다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건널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그 나라에 대한 메시지가 끊임없이 뿌려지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많은 영혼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열매를 거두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 일정이 있습니다. 열방의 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인 복음과 선교가 나와 내 가정과 내 교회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우리의 삶에 양지를 두고 꿈꾸며 달려왔던 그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데 초점이 옮겨지도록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초등부 겨울 성경학교 그리고 청년들 찬양 집회가 계획 중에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그 소망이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분명한 그 복음 앞에 또 그 시간 안에 울려 퍼지는 그 메시지 속에 감춰있는 하늘 소망이 그들 마음속에 온전히 뿌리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나라가 그 안에서 놀랍도록 확장되는 그 은혜가 충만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주님 외에 더 좋을 것이 없고 이 세상의 수많은 유혹 속에서도 돌아서지 아니하는 온유함을 갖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가지고 나온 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